예.
아니 그 체력도 관계 있는 건가? 감각 30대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게임에 대한.
게임은요, 솔직히 이거는 저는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좀 말씀드리자면은 e스포츠 쪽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피지컬이라 표현하고 영어나 서구권에서 메커니즘이라 표현해요.
어, 어,
그러니까 뭐 반응 속도라던가. 근데 우리나라가 피지컬이라든가 그 메커니즘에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는 시작을 RTS, 즉 스타크래프트로 시작을 해서 그래요.
어, 아,
그러니까 e스포츠가 퍼지게 된 게 스타크래프트 시작을 했으니까 스타크래프트에서 23, 4만 넘어간 애들이 기량이 점점 죽기 시작했거든.
아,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 솔직히 이거 이렇게 이영호 선수 한번 그 마우스 손 캠 본 적 있어요 한번.
RPM?
그러니까 RPM보다도 손을 어떻게 돌리나, 손을 어떻게 돌리는지 캠으로 한번 보시면은 한번 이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이 짓을 갖다가 이게 막 진짜 하루 종일 막 다다다다닥 치는 느낌이거든.
아, APM인가? 아무튼, 어, 어,
이거를 쉬지 않고 주 10시간 한다 생각을 해봐. 밥 먹을 때 빼고 매일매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아,
그거를 1년, 2년, 3년 지나면요 뻥나.
어,
저 지금도 그래서 여기 터널 증후군 있어요.
아.
아, 아, 손 나간다, 손목이.
뻥나요 여기. 손 나고 손 여기도 나 지금 나가 있고 인대 좀 안 좋고 그리고 막 목 척추라든가 이런 부상은 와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e스포츠 무슨 부상이냐 웃긴다라고 하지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아, 어, <laughs>
예. 오는데 어떻게.
이번 주는 부상으로 출전 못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선발 명단 제외.
근데 보통은 그냥 수술하는 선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수술해서 막 지금 현역 선수들도 수술해서 막 6개월씩 1년씩 이런 선수도 있긴 소수 선수가 있는데 대부분 그냥 뭐 진통제 맞고 나가죠.
아, 그 정도로.
예.
아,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러다 보니까 짧아요.
아,
이러다 보니까는 요게 속도가 아무래도 알잖아요. 이게 인대를 다치거나 하면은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아,
음,
그리고 어쨌든 간에 10대 후반 애들이 빨라요. 그런 거는. 습득 속도가.
음,
왜 피겨 스케이팅에서 10대 애들이 우승을 많이 하는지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아,
음, 그치.
체조라던가 20대보다는 10대가 가장 유연하고 피지컬적으로 습득력이 빠르고 좋아요.
그 투수가 많이 던지면 어깨 나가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네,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게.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야구 선수랑 똑같은 거. 야구는 30 넘으면 퇴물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야.
음, 아, 그래서,
프로게이머는 30 넘으면 퇴물된다라는 거는 절대 아닌 게 실제로 작년에 그 e스포츠 선수 올해 선수상을 받은 선수가 그 카스, 그러니까 카운터 스트라이커 게이머인데 제가 국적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선수가 33살이에요.
음, 음, 어,
음,
어,
그 선수가 최우 선수를 받았어. 우승도 하고.
어,
그런 거 보면은 30대 넘어서 피지컬 떨어진가? 여러분도 아시겠죠? FPS잖아요. 카스는. 뭐 서든어택이나 오버워치처럼.
응. <clears throat>
FPS는 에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피지컬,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한 피지컬이라던가 그런 사운드 피지컬도 엄청 중요해요.
그치, 그치. 음,
그런 그 감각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30대 선수가 상을 받았다는 거는 절대 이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반증이 있고 게임에 따라 다르다 볼 수 있죠.
그건 게임에 따라 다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식이 생긴 거야.
음, 아, 아,
나이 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팀들은 어린 선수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가르치면 습득력이 빠르고 연봉이 싸잖아요.
음, 아,
어리니까. 일단은 1년차, 2년차밖에 안 되면 연봉이 싸니까.
음,
그리고 이 선수 같은 나중에 내가 소위 말하면 지금 SK텔레콤 같이 빅팀이 아닌 이상은 좀 팔 때 제가 밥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축구 이쪽 시장은 똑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어린 선수를 선호하는 게 있고.
어.
음.
생각보다 그 e스포츠가 진짜 스포츠랑 되게 결국은 비슷한 것 같아,
유사한,
네.
진짜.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제가 요즘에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이슈가 되는 것 중 하나가 이번에 뭐 블리자드 히오스 사태 때문에도 그렇지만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왈가왈부하는 게 e스포츠가 스포츠냐, e스포츠가 스포츠가 될 수 있느냐, 이게 이슈가 많았는데 이거는 저는 좀 여기에서는 제 물론 주관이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미 서양권에서는 e스포츠가 스포츠에 대한 논의가 끝났어요.
음, 음, 음. 아, 스포츠다, 요건.
음,
그게 뭐가 중요하냐.
아, 그게 뭐가 중요하냐?
애들이 좋아하잖냐.
아,
콘텐츠로 좋아하잖냐. 콘텐츠 좋아하면 돈 되잖아.
아, 어,
니네 지금 이거 가지고 따질 때야? 지금 니네 학자야? 이거야.
아,
예. 산업하는 사람들이 뭔 생각을 하냐, 마케팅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게 뭔 상관이야. 그러는데 일례로 레드불이 이제 전 세계에서 지금 top 5 안에 들어 음료수로 성장했던 거는 사실 레드불의 시작은 여러 가지 마케팅을 하다 가장 성공한 거는 엑스스포츠를 후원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이 엑스스포츠 후원이 엄청 컸어요.
어,
근데 엑스스포츠가 인제서야 뭐 올림픽에 서서히 시범 종목에 들어오고 있어요. 이번에 평창 올림픽도 스노보딩 지금 최초 시범 종목 됐었잖아요.
어, 어, 어,
정식 종목 됐었잖아요. 그것도 엑스스포츠예요. 스노보딩은.
음.
어,
예, 근데 그 스노보드든 스키든 그 설상 종목에서 무수한 역사가 있는데 엑스스포츠가 인제서야 진입을 한 거예요.
음, 어,
그만큼 엑스스포츠는 스포츠라고 그전에는 인정을 못 받고 애들 노는 거다라고 했는데 애들 노는 뭐해.
어,
근데 마케팅을 봤을 때 이게 얼마나 무섭냐면 타겟팅이 확실하잖아.
음, 어,
10대부터 30대. 스키 좋아하는, 만약 엑스스포츠다, 뭐 스노보드다, 10대부터 30대 스노보드를 좋아하는 사람. 타겟팅 확실하니까 마케팅 포커스가 딱 되는 거야.
음, 어,
그럼 됐잖아. 뭐가 중요한지, 이게 스포츠인지 아닌지 뭐가 중요해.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너무 사이다다.
<laughs>
통쾌, 약간 뭔가 통쾌함이 느껴지는데?
어,
모르겠어요. 뭐 통쾌하시나요? <laughs> 네.
어,
이제 저는 그래서 막 이거를 막 왜 이거를 아직까지도 막 스포츠냐 아니냐. 물론 팬들은 당연히 얘기할 수 있죠. 왜냐면 팬이니까.
음,
팬은 당연한 거야. 막 의견을 낼 수 있고 막 아니다 싶으면 아니다 얘기할 수 있고 당연한 건데 e스포츠 팬들의 의견은 당연한 거지만 관계자들이나 뭐 소위 말하는 스폰서, 광고 스폰서라던가 이런 업계에 있는 분들이 이게 스포츠냐 아니냐, e스포츠는 게임이다, e스포츠는 스포츠다, 이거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게 웃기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음, 어, 음,
아니, 걔 무의미한, 완전 무의미한 게 그럼 외국은 뭐가 다른데.
무의미하다. 음,
그리고 우리가 소위 지금 스포츠라고 인식하고 있는 뭐 축구라든지 야구라든지 농구라든지 그게 처음부터 스포츠겠냐 이거야.
음, 어, 어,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시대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서양에서 딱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서구권에서 어떤 대학 학자였나? 근데 그리스 로마 시대 1회, 2회 그리스 올림픽 때 가서 야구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니?
<laughs>
아,
쟤네 뭐야? 그러면서 이렇게 해놓고 축구한다고 생각하면 저게 뭔데? 저게 스포츠야?
음,
남자들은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근육질 이렇게 싸움을 해야지.
창 던지고 막,
네.
그런 게 스포츠지라고. 왜냐하면 스포츠의 창 던지기도 그렇고 그게 원래 군사훈련, 그러니까 이제 전쟁을 하기 계속 하니까
아.
음,
폴리스끼리, 그리스 폴리스끼리 전쟁을 하니까 야 우리 그러지 말고 그냥 스포츠라 가지고 겨루면서 사람 죽지 않고 우리 그러지 말자라고 했던 게 사실 그 평화의 상징. 그래서 평화의 상징이잖아요, 올림픽이.
음, 음,
그래서 이제 올림픽이 시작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 군사훈련 위주의 그런 게 많았죠, 되게.
음, 음.
음. 저는 완전히 동의하는 게 이게 진짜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사람이 재밌어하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돈을 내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미
음.
오케이. 시장이,
비즈니스적으로는 끝난 것 같아.
음.
그치.
어.
그리고 아직까지도 저는 좀 광고하시는 분 이쪽에 내가 뭔가 광고를 하고 싶은데 라는 분들, 이런 기업인들이나 좀 그런 분들에게 좀 이렇게 만나면 좀 얘기하고 싶고, 큰 분들이겠죠, 물론.
음, 음, 음,
호소하고 싶은 게 e스포츠만큼 타겟팅 확실한 데가 없어요. 마케팅할 때, 스포츠 마케팅을 할 때.
음,
뭐 NFL 이러잖아요. NFL은 그래 뭐 북미 다 보지.
음,
북미가 전 세계에서 시장이 가장 큰 곳 중 하나지. 근데 NFL은 북미 외에는 많이 안 본단 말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왜 그렇게 북미에서 타겟 그런 광고비가 이게 측정이 잘 됐나? 물론 그만큼 가치를 올려놓은 거 있지만은 타겟팅이 확실하잖아. 미국 사람,
음,
음.
북미 사람.
음,
근데 e스포츠도 마찬가지예요. 타겟팅이 확실해요.
어,
10대, 30대, 예, 전 세계
전 세계.
음,
10대, 30대에 게임을 좋아하는 애들, 그리고 뭐 이제 그런 인터넷 컨텐츠라든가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올해 이번 달에 발표된 내용인데 ESPN에서 지금 MLB 같은 경우가 우리가 메이저리그 하면 아직까지도 넘버원, 물론 뭐 야구계에서는 당연히 꿈의 리그, 빅리그 넘버원인데 미국에서 스포츠 선호도가 이제 9%까지 밀렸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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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는 지금 뭐냐면은 그 이유가 뭔지를 팠더니 얘네들이 50대 이상 시청자가 많고 50대 이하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특히 10대는 10대, 20대는 전멸이래 지금.
아, 어,
그럼 얘네가 뭐 딴 걸 보겠네. 아, 풋볼을 보겠구나. 풋볼도 전멸이에요.
결국 e스포츠로,
스포츠를 안 본다는 얘기야. 전부 이제 스포츠를 안 본다는 얘기고, 왜 그 스포츠 산업에서 투자를 하고 스포츠만에서 돈 버는 애들이 왜 e스포츠를 계속 간을 보는지는 여기서 알 수 있어요.
음,
걔네 엄청 빨라 이게.
음,
그러니까 얘네도 똑같은 거야. 스포츠 에이전트라던가 스포츠 구단이라던가 아니면 스포츠 클럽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이게 스포츠인지 아닌지가 뭐가 중요한 애가 내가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어허,
메이저리그 만약에 망하면 떠야 될 거 아니야 막말로. 내가 한 달에 뭐 1억 벌던 게 이제 막 1,000만 원 줄어들면 어떻게 나 못 먹고 살아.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비를 하는 거야. 다음 여파는 뭔가. 그거를 대비 못해서 망한 뭐 마케팅 사례라던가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가 뭐 알려진.
그치, 그치. 음, 음,
그렇게 되기 싫은 거야 자기들은. 그러니까는 이쪽 애들이 너무 올라가는 거야 계속.
음, 그치.
음,
우선 뭐 지금 이것저것 얘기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또 한번 좀 쉬었다가 네,
끌어가죠. 네.
음.
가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